자, 엑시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이 엑시콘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과 주의해야 될 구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엑시콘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최근에 유상증자가 결정이 되고 나서 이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그동안의 조정구간을 보여주고 있었던 그 흐름을 잠시 이제 멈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 중요한 구간들은 앞으로 19,000원대 가격대와 그리고 17,000원대 가격대가 될 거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 18,000원 안쪽에서 주가의 가격이 왔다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서 조금 조금씩 모아가셔도 되는 구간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400억 원의 유상증자가 7월 달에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물량들이 쏟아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내용들 때문에 그 우려감으로 지금 횡보구간을 계속해서 거쳐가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구간들을 잘 기억을 하셔서 기회가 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엑시콘이라는 종목은 삼성과 상당히 연관성이 짙은 회사로서 이 CXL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서버용 SSD에 대한 내용들을 담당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과 연관이 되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금요일날에 이 삼성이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이 발열 문제 때문에 이런 뉴스 기사들이 나왔는데, 이 뉴스 기사는 사실 이제 한 달 전의 내용들을 반영을 한 내용이고, 그리고 최신의 내용들이 반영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발표 하나 때문에 삼성이 HBM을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들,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무너져야 되는 그런 내용들은 아니다라고 중립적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시콘이라는 종목은 전환가액이 18,000원대 가격대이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횡보구간을 거쳐갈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 이후에 반등을 해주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나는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단기적인 흐름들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스윙적인 관점으로 정말 이번에 목표가의 끝까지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연락처로 엑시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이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회 없으실 겁니다. 횡보구간을 거쳐가다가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성투하실 분들만 엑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엑시콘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일정에 맞춰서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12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360%의 수익을, 3월달에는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으로 140%의 수익을, 마지막으로 4월달에는 DI라는 종목으로 108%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 DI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12월 5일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12월 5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8,000원 미만이었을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실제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12월 5일 날 9시 20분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8,000원에 진입을 할 수가 있다. 목표가는 35,000원까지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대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on-device AI의 최대 실수혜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핵심 부품인 LPDDR의 세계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8,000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38,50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거의 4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도 제가 3월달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3월 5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4만원 부근대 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3월 5일날 9시 45분에 진입가는 4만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96,000원까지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 spiking 네트워킹 기술의 설계 부분을 개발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neuromorphic 반도체의 대장주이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4만원이었던 종목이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최고가 13만 1,000원까지 역대급의 상승을 보여줬고 이 종목으로는 거의 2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I라는 종목도 제가 4월 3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4월 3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DI라는 종목이 12,000원 부근에 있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DI라는 종목을 4월 3일날 10시 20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진입가는 12,000원대 진입이 가능하다. 목표가는 25,000원까지 보셔라. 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종목은 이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서 HBM의 국산화에 대한 이슈하고 삼성전자의 디램의 실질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보유의 관점으로 보셔라. 참고하시면 됩니다라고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12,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25,350원까지 이 종목도 잡자마자 빠른 상승을 보여줘서 10거래일 안에 108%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혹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목표가를 달성을 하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역대급의 종목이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요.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은 제주반도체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다 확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